만약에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오늘 예배위원으로 예배를 오지 말라고 했으면 저는 어떻게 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이제 양산 하나 하고 간이 의자를 들고 교회로 왔을 거예요. 교회 문 밖에 놓고 <laughs> 앉아서 드렸을 것 같아. 왜냐, 우리 교회는 밖에까지 다 들려, <laughs> 메시지가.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다 그런 마음으로 직접 지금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어려움을 당하는 곳이, 물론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시는 분도 많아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만 가장 큰 어려움을 당하는 곳이 교회예요. 이렇게 교회가 어려울수록 우리가 교회에 생을 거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불신자들은 예배가 뭔지 몰라요. 예, 예배를 한 주, 두 주 건너뛰어도 괜찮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영적으로는 엄청난 손해예요. 그리고 사실상 국가적으로도 가장 큰 손해예요. 이 국가, 전 세계의 재앙을 막는 것이 교회인데 교회에서 예배를 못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손해입니다. 또 제가 이렇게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제가 보니까 가장 큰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누구냐? 우리의 후대들이에요. 일주일이 7일이에요. 그렇지만은 우리 교회는 일주일이 하루예요. 하루 예배를 못 드리면은 14일 동안의 영적 공백기가 생겨요. 근데 불신자들은 그런 것을 모르죠. 우리가 후대에게 이 복음의 비밀, 또 세계 복음화 비전 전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 일을 교회에서 하는데 이렇게 대면 예배로 드리지 못하게 돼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물론 정부 당국자들도 이 전염병을 잡기 위해서 하겠지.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또 하나님께서 비대면이지만 또 미디어라는 시대를 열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미디어를 적극 활용해가지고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 전달하고 예배에 응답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리 교사들이 할 일이라고 봅니다. 지금 코로나 이후로 목사님들도 단기 선교를 가지 못하고 계세요. 우리 목사님도 지금 한 번도 외국에 나가시질 못하셨고 또 심지어는 미국에 가셔야 되는데 그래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내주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미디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 이 시대 응답이다라고 저는 보고, 또 이제 이건 <clears throat> 좀 개인적인 얘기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선교사님들이 활동을 못 하시잖아요. 외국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국가 간의 그 소통이 어려운 시대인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RUTC 방송국에서 한 160개국으로 이제 방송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 방송국은 전염병과 상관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 이런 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중에 진짜 자기가 받는 용돈에 2,000원, 3,000원이라도 RUTC 방송국에 이렇게 후원할 수 있는 그런 렘넌트가 나온다면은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예, 제가 2007년도 12월 18일인가 19일인가 그때 이제 우리 교회 전체에서 덕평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날이 마침 RUTC 방송국이 개국하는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마음을 담고 지금까지 후원을 하고 있어요. 뭐 큰 돈은 아니에요. 예. 우리가 세상 TV를 보는데도 한 달에 1, 2만 원 그 수십 년은 내잖아요. 예. 영적인 이런 큰 복음의 비밀이 237 나라로 전달되는 이 방송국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작은 물질을 헌금하는 그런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clears throat> 미디어를 활용을 해요. 저도. 저는 이제 영상 다루는 기술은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문자 메시지로 하루에 수십 명씩 이렇게 말씀을 전달을 하고 있어요. 예, 제가 전혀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한테도 그 문자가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전달이 되고 전달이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뭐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방법으로 미디어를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복음이라는 컨텐츠가 있잖아요. 그 미디어에다가 그 복음의 컨텐츠를 싣기만 하면은 우리는 237 나라 복음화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 모든 것이 위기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다 기회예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면은. 오늘 이제 예배 왔는데 <laughs> 지금 제 앞에 두 분 앉아 계세요. <laughs> 예, 이런 분위기에서는 제가 처음이네요. <laughs> 예, 메시지를. 그래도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신 것을 전달을 하겠습니다. 이제 아람 시대인데, 아람 시대 뭐야? 우리 렘넌트들 그렇게 생각할 거야. 이게 도대체 언제적 얘기야? <laughs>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람 시대라는 것은 제가 역사적으로 보니까 지금부터 한 2800에서 2900년 전 그런 시대예요. 아람이라는 나라가 이제 세계의 패권 국가로 있을 때 얘기인데, 왜 우리가 그 시대에 얘기를 들어야 돼? 그 말씀을 들어야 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요, 2800년, 2900년 전에 역사하신 하나님은요, 지금도 동일하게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 시대에 역사했던 마귀는요, 지금도 살아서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 시대에 렘넌트를 쓰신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렘넌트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시대의 말씀을 오늘 현재로 붙잡을 때 그 말씀이 내 삶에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시대적 배경을 봐야지 돼요. 아람 시대가 왜 왔는가? 아람 시대는 지난달까지 우리가 블레셋 시대에 봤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다윗을 통해서 블레셋 시대의 재앙을 막으셨어요. 다윗이 성전이라는 중요한 응답도 받고 모든 준비를 다 했어. 솔로몬이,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 건축도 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큰 응답도 받았어요. 그렇지만 솔로몬이 말년으로 갈수록 하나 실패했어. 아주 중요한 건 실패했어요. 우상을 숭배를 했어요. 점점. 그러면서 우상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을 주셨어. 다시 돌아오라고. 그렇지만 솔로몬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언을 미리 하셨죠. 너 아비 다윗을 생각하여서 용서하겠는데 네 아들 대에는 나라가 분열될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들 르호보암 때 북쪽과 남쪽으로 분열이 되었어요. 북쪽에는 르호보암이 나라를 세우고 남쪽에는 솔로몬의 아들 제가 말씀을 실수했네. <laughs> 북쪽에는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웠어요. 남쪽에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나라를, 르호보암이 나라를 세웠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남북이 분열됐는데 서로 소통이 안 되잖아요. 서로 왕래가 안 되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여로보암이 생각할 때는 이쪽 내 백성들이 남쪽 가가지고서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그러면 걔네들이 나를 배반할 수도 있겠어, 그런 생각이 들었겠지. 그래서 그때 한 게 뭐냐면은 금송아지 우상을 두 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예배를 할 수 있게 했어요. 남쪽으로 못 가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완전히 우상국가가 된 거예요. 그때부터 북쪽은 완전히 재앙의 땅이 돼버린 거예요. 그게 쭉쭉 몇 대 지나서 정권도 바뀌고 그랬어. 그러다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나오게 된 거예요. 이게 시대적 배경입니다. 아합 왕은요, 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었어요. 부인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인데, 그 사람이 이제 그 시돈 그 땅에서 데리고 온 왕비예요. 근데 그 사람이 엄청나게 그 우상숭배를 많이 하는 그런 왕비였어요. 심지어는 이제 국가 정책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를 잡아 죽이자라고까지 그렇게 정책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그 시대에 Remnant 한 명을 남기셨는데 그 Remnant가 누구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바댜예요. 오바댜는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Remnant 출신이죠. 예. 그런데 그 사람이 아합 왕의 제일 믿음직한 신하였다는 거예요. 그 아합 왕의 신하였으면서 또 오늘 본문에서 읽었다시피 엘리야의 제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아합 왕이 이 선지자를 죽일 때 오늘 본문에서 나왔던 것처럼 50명씩 나눠가지고 굴에 숨겨가지고 그 선지자들을 살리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 만약에 제가 오바댜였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유, 막 왕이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는데 과연 내가 선지자들을 100명이나 숨겨가지고 그 사람들을 먹일 수 있었을까? 만약에 그게 들킨다면은 어떻게 됐을까? 만약에 뭐 정치인이니까 당연히 정적들이 있겠죠. 정적들이 왕에게 얘기하면 나의 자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고민을 당연히 했겠죠. 그런데 그 오바댜는요, 그런 위기 속에서 피하지 않았어요. 선택을 했어요. 한마디로 생명을 걸었어요. 이런 사람들이 성경에 몇 명 나오더라고요. 오바댜 같이 그런 올바른 선택을 하는 사람이. 다니엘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인다고 그랬어. 그런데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창문을 활짝 열고 정적들이 보도록. 근데 안 죽었어요. 또 다니엘의 세 청년 친구들, 청년도 느보 신상에 절하라고 그랬는데 절하지 않았어. 그 무시무시한 왕이 절하라고 하는데도 거기에 대해서는 아예 할 말이 없다라고까지 표현을 했어요. 예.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죽었느냐? 죽지 않았어요. 에스더 같은 경우에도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했죠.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했어요. 그렇게 오바댜와 같이 올바른 선택을 한 사람들, 이것은 단지 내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의 그런 선택이 아니에요. 내가 사느냐 죽느냐의 그런 선택에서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은 뭐 오바댜를 그렇게 세우신 거죠.
근데 이 오바댜의 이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바댜는요, 어떻게 보면은 악한 왕일지라도 그 왕을 살리는 사람이었어요. 예. 아니, 나라가 우상국가가 돼가지고 나라가 재앙 만나게 되었는데 당연히 선지자들을 살리고 그 왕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는 것이 신하의 도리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오바댜는 왕을, 그 악한 왕일지라도 아합 왕을 살리는 그런 신하가 되었다는 거예요. 또 엘리야의 제자였어요. 그 엘리야와 아합 왕이 영적 싸움하도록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한 사람이 오바댜예요. 우리는 세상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두 가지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다리의 역할을 우리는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오바댜 같은 경우에는 또 선지자의 보호자, 선지자 100명을 먹여서 살렸잖아요. 숨겨서. 또 동역자 먹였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식주인이겠죠. 우리 렘넌트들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을 중요한 롤 모델로 삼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좋아요. 세상에는 위인전도 많고 위인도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좋은 위인전은 성경에 있어요. 성경에서 나의 롤 모델을 찾았다. 렘넌트 시기에 나는 다윗이라고 하는, 청소년 시기에 다윗이라고 하는 롤 모델을 찾았다 하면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그 삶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연구하고 생각해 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저는 오바댜에 대해서 항상 많이 생각을 해요. 아, 오바댜의 삶을 어떻게 살았을까 하고 항상 생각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저의 중요한 롤 모델이기도 합니다. 예, 롤 모델을 정했다는 것은 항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을 연구한다고나 할까요? 그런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 오바댜 한 사람을 통해서 맨 마지막에 뭐 갈멜산 운동, 호렙산 운동, 도단성 운동 이렇게 일어났어요. 이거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오바댜가 100명의 선지자를 숨겼어. 그 100명의 선지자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죠. 이제 복음이 회복되고 또 정권이 바뀌고 그러면서 또 엘리사라고 하는 영적 지도자가 세워지면서 그 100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7,000 제자가 일어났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또 그 7,000 제자가 도단성에 모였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오바댜 한 사람이 그 생명건 선택 그 하나가 100명의 선지자를 살렸는데 하나님께서는 7,000 제자를 일으키시고 또 도단성 운동까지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하는 일이 이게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일도 아니고 중요한 일도 아닌 것 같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면은요, 그 작은 일을 통하여서 뭐 다음 주에도 이제 숨은 제자들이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뭐 별로 표시 나지도 않고 중요해 보이지도 않는 사람들의 역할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시대의 복음을 회복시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다면 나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라고 저는 봅니다. 결론적으로 엘리야, 엘리사, 오바댜, 이제 아람 시대를 이끈 세 명의 렘넌트인데요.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이 사람들은 왕의 신하 이전에 영적 서밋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선순위가 바뀌면 안 돼요. 아, 내가 일단 공부부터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사업을 열심히 하면서 간혹가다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내가 사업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힘 가지고 우리가 공부하고 학업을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이 영적 힘을 얻는 방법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간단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간단했어요. 제가 그렇게 막 노력해서 하려고 했던 것들이 전혀 이 영적인 힘 없이는 하나도 되어지질 않았어요. 불신자 때는 제가 열심히 하면은 먹고는 살더라고요. 예. 그렇지만은 하나님 자녀가 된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살으라는 것을 저는 한 번 체험했거든요. 그것이 2010년도에 딱 한 번 체험했어요. 근데 그 한 번이면은 충분하다고 저는 봐요. 이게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해서는 그게 지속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시스템이에요. 제가 <clears throat> 매일 아침에 렘넌트들한테 미션을 했는데 여지껏 그런 친구 한 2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한 시간에 답이 와요. 그 친구들한테는. 한 2명 정도 그랬었어요. 예. 저는 그 친구들 유심히 봤는데 왜 그러냐. 그 아이들에게 그것이 시스템화 됐다는 거예요. 정확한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그것이 지속할 수 있다는 것은 시스템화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영적 시스템을 만든다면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힘 분명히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고 일주일 동안 주일 말씀 다 놓치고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귀가 얼마나 좋아하겠어. 근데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강단 말씀을 묵상할 수 있고 또 매일매일 나오는 기도 수첩을 묵상하는 나만의 시스템이 있다면은요, 그 사람들은 틀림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 영적 서밋 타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래서 그것을 도전해야지 돼요. 사실 우리 렘넌트들이 빼앗길 것 중에 그것이 가장 큰 거라고 저는 봐요. 다른 것이 더 중요해 보여. 공부가 더 중요해 보여. 시험 기간에. 그런데 사실상 지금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우리 부모님들은 싫어하겠지. <laughs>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거요, 예, 쓸 거 별로 없어요. 예. 저는 뭐 고졸로 졸업을 했는데 <laughs> 뭐 제가 다니는 학교에서 별로 쓸모없는 걸 가르치고 제가 못 배워서 그런지 몰라도 세상에서 쓸 거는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 만나고 배우고 공부한 게 저한테는 더 커요. 예. 하나님 말씀을 아는 거, 또 말씀 속에서는요 영적인 지혜도 있지만 세상적인 지혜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우리 WRC 메시지 들었죠? 그거는요 돈으로 계산할 수가 없어. 그 메시지는 영적으로도 세상적으로도 우리가 시대를 보지 못하면은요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시대를 이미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자를 통해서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 서밋 그 타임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이 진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직업의 종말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제가 이번 주에 이 책을 읽었어요. 이 책을 읽고 있는데 유 목사님 WRC 메시지 1강 때 첫 부분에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앞으로 5년에서 10년 사이에 일어날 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이 학교를 졸업을 해도 취직할 데가 없는 그런 시대가 온다고 하셨어요. 2000년 이후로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일자리는 줄고 있어요. 예. 앞으로는 소수의 몇몇 사람이 모든 경제와 일을 다 차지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라고 목사님 말씀하신 건데 이 책에 그대로 써 있더라고요. 예. 앞으로 직업은 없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졸업하고 취직을 해야지 경제활동을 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책에서 제안하는 대안이 있더라고요. 그 대안이 뭐냐면은 이제 앞으로는 창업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창업의 시대. 예전에는 가게를 얻어서 이렇게 물건을 준비하고 하면 많은 자본이 필요한 그런 시대였다면은요, 앞으로는 그런 시대가 아니래요.
뭐 일례로 온라인상을 통해서 하는 것은 점포가 필요가 없어요. 어떤 분이 당근마켓 자꾸 말씀하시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재미삼아서 중고 정수기를 하나 사진 찍어가지고 당근마켓에 올려놨어. 그랬더니 <laughs> 여기저기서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 홀라당 팔아버렸어. <laughs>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맞다. 온라인상으로는 모든 것을 전 세계를 진짜 대상으로 또 장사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스펙을 쌓아가지고 대기업에 금융권에 취직해야지, 예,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어떤 아이디어, 아이템으로 창업을 할까? 거기에 대해서 기도하는 거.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방법으로 경제를 주실까? 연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가 시대를 보지 못하고 선택을 잘못하면은요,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 속에서 나의 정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본다면은요, 틀림없이 이 3단체가 장악한 경제 또한 회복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 딱 됐네요. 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바댜 시대를 통하여서 우리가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오바댜가 생명건 선택을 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선택할 수 있는 렘넌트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학업도 아니고 스펙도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는 영적 서밋 타임에 도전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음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가장 먼저 영적인 자세, 영적인 그릇을 준비하여서 세상을 살리는 참된 렘넌트, 이 세상의 거짓 성공자들을 살리는 참된 성공자 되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